반갑습니다. 오늘은 성경탐험 10번째 강의 시간이고요. 주님의 십자가 명패에 쓰여졌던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 덮인 고산이 마치 거울처럼 호수에 거꾸로 박힌 듯한 모습의 사진이 아주 움직이는 동영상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타임랩스 저속도 촬영술로 찍은 것인데요. 성경 행간과 자간 속에 숨어있는 원 의미를 투영할 수 있는 그런 간절함을 가지고 오늘도 저와 함께 탐험길에 들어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익숙한 예수, 이 이름은 피터를 베드로라 하듯 Jesus를 한글로 번역한 이름입니다. 여호수아를 번역할 때 70인역에서는 예수수라고 했는데 예수와 여호수아가 같은 뜻임을 보여줍니다. 현대 히브리어는 예수를 예슈아로 번역하는데 이에 근거해서 예수는 저주받은 이름이라며 예슈아로 불러야 옳다고 주장하는 무리들이 생겨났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 이름을 퍼뜨렸다고 주장하는 이들은 그의 이름과 기억이 저주받고 지어지기를 이런 문장의 첫 글자를 따면 예수가 된다는 것이죠. 히브리어 예슈아에서 아자를 빼면 그 뜻이 멸하여질 자, 사라질 자라는 주장입니다. 또는 제우스를 찬양하라, 그런 뜻을 갖고 있다고 묘한 주장을 펼치기도 합니다. 이에 대한 정확한 소스나 학문적인 이론을 소개하지도 않고 그냥 무작정 주장하는 것은 옳지 않고 이 모든 주장들은 그럴듯하게 들릴지라도 근거가 없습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정확히 예언하셨습니다. 십자가는 저주라는 얘기도 성경적인 배경이 있고요. 신명기 말씀에서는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그렇게 표현을 했고, 사도 바울은 이 말씀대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저주받은 사실을 예언의 성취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사실 예수님은 세상 만민의 모든 죄짐을 짊어지시고 하나님의 아들로서가 아니라 죄인 괴수로 실제 저주를 받아 죽으신 것이죠. 구약의 최초로 등장해서 성경 전체를 뒤덮은 하나님의 이름 야훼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결코 무관하지 않습니다. 구약에서 예표가 되고 그림자로 나타난 인간 구속의 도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구체화되었습니다. 구약의 야훼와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가 일맥상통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잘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갈보리의 십자가 현장입니다. 사복음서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아주 중요하게 다루는데 주목할 복음서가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19장 19절에는 빌라도가 주님의 십자가 상단에 패를 써서 붙인 기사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풀어주려던 빌라도는 결국 십자가형을 윤허하면서 작은 팻말 하나를 써서 십자가 상단에 매달도록 명령을 내렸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팻말을 보면서 조롱했지만 하나님은 이 팻말을 통해 십자가에 달린 예수가 야훼 자신임을 알려주셨습니다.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란 내용은 당시 세계의 주요 언어였던 헬라어, 로마어, 히브리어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문화강국 헬라, 정치강국 로마, 종교강국 히브리어로 기록이 되었다는 말씀이죠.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요한복음 19장 19절에 말씀합니다. 여기서 빨갛게 표기된 팻말의 내용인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을 헬라어 원어에는 Ἰησοῦς ὁ Ναζωραῖος ὁ βασιλεὺς τῶν Ἰουδαίων, 한글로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9절에 동일한 말씀이고요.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을 라틴어로 표기를 하면 Ἰησοῦς Ναζαρένους Rex Ἰουδαίοrum, 한글로는 이렇게 되고요. 근데 이 라틴어 표기인 Ἰησοῦς Ναζαρένους Rex Ἰουδαίορum에서 제일 앞자를 따면 INRI가 됩니다. 요한복음 19장 19절에 명패 내용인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이것을 히브리어로 표기를 하면 예슈아 하 나자레이 우 멜렉 하 예후딤, 한글로는 이렇게 되는데 이것을 좀 더 확대하면 예슈아 하 나자레이 우멜렉 하 예후딤, 영어 표기를 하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원래 히브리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고 적게 되어 있는데 그렇게 적어서 이 PPT에 삽입을 했더니 이 컴퓨터가 자꾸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는 형태로 됩니다. 여러 번 시도를 하다가 되지 않아서 할 수 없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히브리어 네 글자는 사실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는다고 생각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첫 글자에 해당하는 것을 빨갛게 표시를 했습니다.
이 네 글자를 한데 모으면 여우드, 해, 와우, 해. 우리가 지난 몇 시간에 걸쳐서 언급되었던 거룩한 네 글자 테트라그람마톤 야훼의 이름인 것이 보여집니다. 근데 이것을 원래의 형태대로 이제 요드를 제일 앞자로 집어넣고 글자를 만들면 이런 형식이 되겠죠. 요드, 해, 와우, 해. 우측에서 왼쪽으로 읽으면 야훼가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어 표기의 네 글자에서 앞 글자만 연결하면 여우드, 해, 와우, 해, 야훼가 되는 것을 바로 앞 그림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이를 단순한 우연으로 돌릴 수도 있지만 유대인들에게 이 글자가 주는 의미는 대단하게 중요합니다. 거룩한 네 글자로 간주해서 신성시했지요. 네 글자를 발음하는 기준에 따라 약간씩 차이가 있지만 보통 여우드, 해, 와우, 해라고 읽습니다. 빨리 읽으면 요테와해가 되고 익숙한 야훼로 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에서 매듭을 짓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샬롬.